근데 이 사마귀가 여치 먹었잖아.
아니야.
그럼
단다리 먹었잖아.
잠자리야? 그건 여치 아니었어, 여치?
음, 고치?
응.
아니었지. 단다리, 단다리 날라가서 먹었잖아.
어, 너무 무서워, 사마귀.
얘는 색깔 예뻐서 안, 잡아 있어.
아니야, 색깔이 예쁘다고 사마귀가 착한 게 아니야. 사마귀는 다 잡아먹어. 여, 여,
아니야, 우리 안 먹었어.
우리도 지철아 걔를 건드렸으면 우리 물었어.
아니야, 딴돈이가 잡아 있잖아.
삼촌도 몰래 잡았어, 몰래. 걔가 안 볼 때 몰래.
아, 아니야.
무서워, 사마귀.
여기, 엄청, 여기 지금 나봐야 안, 안 무서우지.
응, 무서운데.
<laughs>